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요즘 어떻게 지내시고 계세요?
경기가 힘들고 안 좋다 보니까 상담 손님들 끝나고 나면은 항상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를 말씀드릴까 하는데, 오늘의 주제는 김호중이에요.
유명 트로트 가수 김호중 씨가 한밤중에 교통사고를 내고 도망간 혐의로 경찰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죄인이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남은 조사가 또 있으면 성실히 받도록 하겠습니다.
김호중의 사주가 궁금한데요.
김호중 씨가 몇 년 몇 월 며칠이죠?
구십일 년생 시월 이일생.
잔머리 자기가 잘못 굴려갖고 인생이 곤두박질 치는 게 보이네.
잔머리요?
음, 잔머리 잘못 굴려서 곤두박질 치는 게 보여. 이 사람은 전생을 봐도 연예인 기질은 있어요. 아주 옛날 같으면 뭐 창, 명창 뭐 그런 쪽이잖아요. 그런, 그런 쪽에 몸담고 있었는 걸로 보여요. 전생에도 이제 이게 목소리가 잘 나오게 연습하고 이렇게 한다고 술 한 잔 먹고 노래 부르고 연습하고 막 그런 게 보여요. 그런 게 보이는데 연예계 인생이 길지가 않았어요. 짧았어요. 짧게 인기를 얻고 속세를 떠나버리는 사람으로 나와요. 그래서 이 사람이 타고나기를 심장화병이랑 분노 조절이 안 되는 걸 가지고 태어난 거예요. 태어나면서부터 자기가 대장 기질은 가지고 태어났어. 그리고 자기는 엄청 잘 나가고 싶어. 그럼 예를 들면은 친구가 뭐를 가지고 있으면 자기는 그보다 더 좋은 걸 갖고 싶어. 근데 내 형편은 그게 안 되고 안 따라주잖아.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이제 화가 쌓이는 거예요. 그럼 화가 자꾸 이렇게 누적이 되고 자꾸 자꾸 쌓이잖아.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이십오 세 이상 그때 되면서부터 이제 술을 한 잔 먹으면은 폭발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그걸로 인해서 이제 사회생활 하는데 아주 마이너스예요. 자기 사주를 자기가 알았더라면 분노 조절이 안 되는 것도 노력을 좀 하고 생각을 바꿔가면서 했으면 좋은데 이번에 좀 많이 안타깝죠.
그 이후에는 좀 어떻게 될까요?
이번 계기로 인해 가지고 가수 인생이 아예 끝이 날 수도 있습니다. 내 개인적인 견해로는 그래요. 차라리 음주로 걸렸어도 어, 솔직히 잘못했다고 뉘우치고 솔직하게 얘기를 해버렸으면 이 사람 인생이 끝이 안 나요. 지금 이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경제가 너무 힘들고 어렵다 보니까 화가 많이 차 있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젊은 사람들이. 싹 빠지게 해도 안 될 거고 이러니까 하루살이 인생으로 포기해버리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즉흥주의, 이제 하루살이 인생 이런 쪽으로 풀어지는 사람이 너무 많고, 가진 게 있어야 결혼을 하지. 지금 우리나라 추세가 그렇잖아요. 죽으라 노력했는데도 안 풀어져. 나는 아무리 해도 안 돼. 그러면은 자꾸 성질이 나고 화가 차잖아. 그러니까 시기상조. 그러면 김호중 씨가 이 시점이 아니고 잘 나가고 잘 풀어지고 우리나라가 사람들이 잘 풀어지는 그때에 이러면은 다 그냥 대충 넘어가 버려요. 근데 지금 요 시기에 이런 일을 저지르니까 이제 여기서 악이 찬단 말이에요. 그러면 인기가 없어지지.
팬심 있으신 분들이 끝까지 감싸시는 분들이 또 있더라고요.
나도 안타까운 면이 있다 했잖아요. 그래, 자식 같은 마음에 한 번 실수인데 좀 봐주면 안 되나, 너무 무겁게 죄를 주지 말고 각성하게끔만 하면 안 되나. 이제 엄마들 마음은 그렇지. 엄마들 마음은 그렇지만 좀 전에 얘기했듯이 지금 젊은 세대들이 엄청 화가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세대들은 절대 좋게 안 보지. 그래서 나는 김호중 씨는 어, 한순간에 마음을 잘못 먹고 선택을 잘못해가지고 자기 인생이 망가진다고 봐요. 순간의 선택이 인생을 좌우한다고, 한순간에 본인이 어, 내만 살면 되고 내만 빠지면 된다, 나머지는 돈으로 때우고 해결하면 된다, 그런 식으로 빠져버렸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인생이 완전히 바닥이 나버린 거예요. 다 너무 어린 나이에 어, 인기도 얻어서 정상까지 올라가 보고 또 거기다가 또 바닥까지 쳐보면 이제 앞으로 인생이 얼마나 힘들어질지는 그 불보듯이 뻔한 거잖아요. 그 지금 구속도 구속이지만은 앞으로의 인생이 걱정되고 가슴이 아파요.
그러면 좀 이번 일을 좀 이렇게 만회할 수 있는 기회가 올까요?
한동안은 조금 힘들지 싶어요. 지금에 와서 이제 뭐 후회하고 땅을 치고 가슴을 치고 후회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래서 사람은 김호중 씨뿐이 아니고 누구나 다 순간의 선택을 잘해야 되고, 화가 났을 때에 스스로 가라앉히는 방법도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조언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마지막으로?
김호중 씨, <laughs> 나도 김호중 씨 노래 좋아하는데 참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진심으로 뉘우치고 그렇게 해서 슬기롭게 잘 대처해서 다시 어, 가수 길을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